삼십 초.
램 바꿔 끼니까 되더라.
아, 진짜. 아니, 다 똑같이.
이처럼 치울 쓰레기라 내가 치우는 게 낫지. 목표를 곧 석양이 진다.
추가 시간.
와, 막판에 다 죽었다, 얘들. 아,
자, 다시 해볼까? 미안해.
아,
이 라운드 종료.
좀 애새끼들.
아, 정정, 정정, 해요.
얘네 진짜 존나.
점수 삼 대 삼. 승자 결정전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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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몇 개만 된다, 몇 개만 된다, 몇 개만 된다, 몇 개만 된다. 이거 저도, 아, 이거 이겨도 오십팔 점이, 오십팔 점 못 가네. 두 번 이겨야 되네. 아씨.
노래방도 좀 뺐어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진짜 오십구 점도 찍.
여기 돌아온 게 잘한 짓인지 모르겠.
야, 내가 저번에 그 얘기했나? 나 우리 이겼는데 나 튕겨가지고 점수 오르기는커녕 그거 일 점 아예 떨어진 거.
뭐가? 누가? 너?
어, 게임 튕겨가지고 그러니까 존나 빡쳤었어.
<laughs>
야, 얼, 얼척이 없었다 진짜.
그럴 땐 그 속초를 탓해야 돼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뭘 탓할 수가 없어. 속초로 가자. 야, 힐러가 왜 깝치냐? 아, 진짜 힐러 망해. 와, 힐러 미친놈. 지 혼자 깝치다 뒤져. 힐러가 왜 맥크리랑 써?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아이고, 격추당했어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늘 물리고 죽었는데 내가 누가 못 갖고 가는.
어차피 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우는 게 낫지. 잠깐 멈추시.
아, 진짜 게임
뭐 칭찬이라도 해달라는 건가?
팔십 찍었다.
좀 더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거기서.
아이고, 가방에 저기.
팔십. 진짜 나도 딜러 해야겠다. 진짜 우리도 딜러 해야겠다. 누가 나 딜러를
누가 장이서 내 손에 불 붙었다.
어우, 너무
승리.
저 하면서 오지게 맞네, 진짜 어떻게.
최고의 플레이.
기존 솔랭 할 거야 계속?
아니, 나 삼십 층짜리로 할 건데.
아이디 들어와 같이 하자. 나 삼십 짜리 이제 하고 있거든.
아, 같이 하고 싶어.
사십 짜리 들어가지고 온미가 사십 대 괜찮아.